사진 제공 기아자동차 인사이트 김지현 기자. 기아자동차가 카셰어링 업체인 그린카와 손잡고 올 뉴 K3 무료 시승 이벤트를 연다고 이십일 일 밝혔다. 기아차는 지난 유월 고객들이 올 뉴 케이쓰리의 뛰어난 연비와 우수한 상품성을 여행하듯 편안하게 체험하라는 취지로 올 뉴 K3 무료 시승 이벤트 Trip to 케이쓰리를 실시해 큰 호응을 얻었다. 수도권 및 제주도를 포함한 전국 주요 도시의 그린카 시승존에서 진행되는 이번 이벤트는 고객이 그린카 애플리케이션 또는 홈페이지에서 회원으로 가입한 뒤 K3 이벤트 퀴즈에 정답 댓글을 작성해 응모할 수 있다. 퀴즈 정답자 전원에게는 세 시간 이용권을, 추첨을 통해 백 명에게는 스물네 시간 이용권을 추가로 제공한다. 아울러 시승 체험 후 케이쓰리의 매력을 주제로 나의 여행 레시피를 공모, 우수 후기를 작성한 고객 네 명에게 사십만 원 상당의 스카이베이 경포호텔 숙박권을, 스무 명에게는 오만 원 상당의 엘. 포인트를 증정한다. 기아차 관계자는 막바지 휴가를 떠나는 고객들께서 올 뉴 케이쓰리를 시승하며 편안한 시간을 보내시라는 의미로 시승 이벤트를 재실시했다며 이번 이벤트를 통해 압도적인 연비와 우수한 상품성을 갖춘 준중형 최강자 올 뉴 케이쓰리를 직접 체험해보시길 바란다고 말했다.